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게 해드리는 아이링입니다. 네, 오늘은요 숫자편 12강 내 전화번호는 010 뭐뭐뭐뭐뭐야. 네, 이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 가셔서 전화번호 묻는 일 많으시죠? 그래서 이 단원 열심히 공부하셔야겠습니다. 자, 따라와 주세요. 네, 보겠습니다. 010-3432-8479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에 보겠습니다. 자, 얘를요 어떻게 읽었죠? 숫자 1, 2, 3, 4 할 때의 2이죠. 그런데 전화번호나 이렇게 방, 뭐 나는 107호 살아 할 때는요 幺라고 읽어줘요. 예외가 있죠. 네, 다시 한번 자 보겠습니다. 전화번호나 방 호수 말할 때는 幺라고 읽는다. 그러면 107호 어떻게 말해요? 幺, 뭐 0, 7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죠. 幺 아시겠죠? 자, 幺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0 처음 보셨죠? 0은요 零이라고 해줍니다. 아이링 할 때 링 발음이겠죠. 같은 한자는 아니고요. 아이링, 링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零. 그러면 우리 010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0, 1, 0이 되겠죠. 다시 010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아까 그러면 제가 107호라 그랬죠. 자, 얘 이제 말하실 수 있겠죠. 107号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기억하시고요. 뒤에서부터는 다 마찬가지겠죠. 34, 32, 84, 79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는 숫자 많이 연습하다 보면은 저처럼 빨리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010 뭐뭐뭐뭐 뭐뭐뭐뭐 아시겠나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자, 관심 있는 남성분한테 자, 전화번호 뭐예요? 하고 묻고 싶어요. 그럴 때 전화번호 라는 단어를 일단 알아야겠죠. 네, 전화번호. 일단 전화는요, 그대로 전선할 때 전 쓰고요. 뭐 화법 할 때의 화가 나왔어요. 그래서 말할 화자 나와서 전화 그대로 한자로 써주고요. 중국어로는요, 电话라고 해줍니다. 자, 여러분들 따라해 보실게요. 电话再来电话. 네, 전화라는 뜻이었습니다. 번호는 뭐겠어요? 우리 저 18호 가요 할 때 그 기억나세요? 그때 나왔던 号가 있죠. 전화번호 바로 号码라고 해줍니다. 자, 뭐라고요? 전화번호 뭐라고요? 电话号码. 네, 잘하셨어요. 电话号码. 자, 얘가 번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방번호 물어볼 때도 뭐 号码 이렇게 예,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하셔가지고요. 당신 전화번호 뭐예요? 하시면은요. 당신 电话号码是什么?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요. 자, 电话号码는 뭐예요? 이렇게 말이 되겠죠. 자, 电话号码 잘 하셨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요새는 전화라고 보통 안 하죠. 전화번호보다 뭘 많이 물어보나요? 핸드폰 번호를 더 많이 물어보죠. 네, 핸드폰은요, 손기계라고 해주는데요. 일단 손이라는 단어 자기소개편에서 잠깐 나오는데 나는 손이 커 단원에서 나옵니다. 자, 손은요, 手라고 해줘요. 手, 손으로 만지는 기계 해가지고 기계찌가 들어가요. 기계찌치라고 하는데 찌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핸드폰 번호는요, 여러분들 한번 추측해 보세요. 자, 手机号码라고 해주겠죠. 자, 제가 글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얘 손 숫자죠. 자, 손이고요. 얘는 기계 할 때의 기계, 기계치 할 때 기계. 그래서 손으로 만지는 기계의 번호. 자, 手机号码라고 해줍니다. 자, 여러분들 따라 읽어보실게요. 手机号码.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电话号码,手机号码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우리 문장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는데요. 자, 我的 뭐예요? 나의 라는 뜻이죠. 나의 전화번호 어떻게 말하죠? 电话号码是010 뭐뭐뭐뭐 뭐뭐뭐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电话号码가 들어갔고요. 자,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我的电话号码是010 뭐뭐뭐뭐 아시겠나요? 얘는 뭐뭐는 이다. 얘는 뭐뭐의이다. 그럼 여러분들 얘를 한번 바꿔서 나의 말고 당신의 전화번호는 하면은요, 你的电话号码가 되겠고요. 엄마의 전화번호는 妈妈的电话号码, 아빠의 전화번호 爸爸的电话号码, 오빠의 전화번호 哥哥的电话号码. 네, 요렇게 연습이 가능하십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요, 여러분들 전화번호 말고 핸드폰 번호가 들어가면은요, 요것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手机. 그래서 我的手机号码是 뭐뭐뭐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봐요. 자, 我的电话号码是. 자, 연습해볼까요? 010 뭐 제가 숫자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24768887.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점은 여러분들 보통 우리는 이거 둘, 넷, 뭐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뭐 하나 하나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요, 안 통합니다. 중국에서는요, 전화번호 하실 때 그냥 그대로 본 음을 내주셔야 해요. 자, 이거 명심하시고요. 이렇게 자, 전화번호 어떻게 말하는지 오늘 마무리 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저는 치파 입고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짠! 아이링이 돌아왔습니다. 네, 우리 오늘 시간 나의 전화번호는 몇 번이야 배우셨죠? 자, 그럼 여러분들 너의 전화번호는 몇 번이니? 라고도 물어볼 줄 아셔야겠죠. 자, 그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你的电话号码. 여기까지 너의 전화번호. 얘는 뭐예요? 뭐뭐는 뭐뭐이다. 多少. 자, 여러분들 혹시 얼마 얘 기억나십니까? 우리 앞서서 배운 적 있죠? 자, 多少는요. 자, 수치로 얼마, 정확한 수치를 나타내죠. 그럼 이때 얼마 전화번호도 숫자죠. 정확한 숫자를 물어볼 때는요. 多少, 多大가 아닌 多少가 온다. 그래서 물어볼 때는요. 你的电话号码是多少? 너의 전화번호는 얼마니? 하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이제 대답합니다. 我的电话号码是010-8875-7788 뭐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네요. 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